안녕하십니까. 네, 명버섯돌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할 거예요. 운. 여러분, 이게 운, 어떤 사람은 운이 좋다, 어, 운이 나쁘다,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어, 이렇게 살아가면서 보니까 운이 좋은 사람은 계속 운이 좋은 것 같고요. 운이 안 좋은 사람은 어, 계속 운이 안 좋은 것 같은, 어, 그런 착각이 아닌 어, 실제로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이야기를 똑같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제 변호사인데요. 이 책이 이제 운을 읽는 변호사라는 책인데요. 이분이 일본의 이름이 니시나카 쓰토무라는 사람이 지었어요. 근데 오십 년 동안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아, 진짜 운이 있는 사람이 있고 운이 없는 사람이 있다. 그 운이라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어, 좋은 일을 한 사람한테는 좋은 운이 따르고 나쁜 일을 한 사람한테는 나쁜 운이 따르고, 그게 희한하게, 어, 기가 막히게 그게 맞아 들어가더라는 겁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다 하더라도, 시간적인 갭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소송에 이긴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소송에 이겨서 돈을 많이 받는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안 되고, 어떻게 선행을 하는 사람들은 소송에 지고 이렇게 해도 결국에는 잘 되더라는 거죠. 변호사 일을 하게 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어떤 가정사회라든지 그런 인생에 대해서 많이 듣게 되겠습니까? 그죠? 어, 그 단순히 어떤 사건뿐만 아니고 그 사건이 일어난 배경, 가정 환경부터 해가지고 그 재판 끝난 후에도 뭐 사업적인 문제 때문에 조언을 하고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의 전체 인생 이야기를 드라마처럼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게 수많은 사람의 인생을 보고 일만 명이 넘는 사람, 넘는 사람들의, 어, 이 인생을, 인생 스토리를 보면서, 아, 운을 만드는 그런 공식이 있구나. 어, 열심히 돈을 벌라 그러면 돈을 열심히 부자 되는 공식이 나와 있듯이, 운을 좋게 하려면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공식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독자들한테 이렇게 운이 좋아하는, 운을 좋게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살아라고 이렇게 했는데요. 그게 이제 도덕적 부채라는 말을 썼어요. 사람들이 살아가려 그러면 음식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 음식이 하루아침에 하늘에서 뚝딱 떨어지는 건 아니죠. 많은 어떤 태양 에너지를 받아서 식물이 자라고 또 농부들이 농사꾼 아저씨들이 열심히 또 땀 흘려 일해가지고 그렇게 농산물을 만들고, 그 만들어놓은 농산물을 또 배송해주는 업체에서 어, 운전하시는 분들이 트럭을 배송을 해줘야 되겠죠. 배송을 해주고 그 트럭을 또 만드는 자동차 회사가 있어야 되겠죠. 타이어 만드는 회사도 있어야 돼. 타이어 만드는 사람도 있어도 되고, 철제를 만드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그 자동차를 만드는 공장을 만드는 사람이 또 있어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뭐 포항제철이라든지 이렇게 제철소가 있어야 되고, 그 제철소를 또 하려 그러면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어떤 어 화학 제품도 필요하겠죠. 그러면 또 석유화학 그런 회사도 또 있어야 되겠죠. 결국에 그 석유화학 회사들 사람들의 또 노동자들을 치료해주는 의사들도 있어야 되고, 그 사람들의 부모님도 있어야 되고, 또 그 부모님의 먹고 사는 거를 해결해주는 음식을 또 만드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그 사람들이 옷을 입어야 되니까 또 옷을 만드는 사람들의 노고도 있어야 되고, 또 뭐 그 사람들이 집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또 건설회사의 사람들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연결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고 사는 것, 어, 지금 제가 이 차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얼음 하나 띄운 것도 냉장고가 있어야 되기 때문이고, 냉장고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많은 부품 하나하나, 배송업체, 그 많은 사람들의 노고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노고 또한 또 누군가의 또 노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원인 앞에 또 원인이 있고, 그 원인 앞에 그 원인이 있고, 노고 앞에 또 그 사람의 노고가, 그 사람들 부모님의 노고가 있고, 그렇게 끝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살아가고 맛있는 걸 먹고 이런 옷을 입고 이런 마이크와 유튜브와 뭐 핸드폰으로 찍는 것, 이것 전체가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 어, 은혜를 입고 있다는 겁니다. 은혜를 입고 있다고 표현을 해도 좋고, 빚을 지고 있다고 표현을 해도 좋습니다. 그걸 이제 도덕적 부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덕적 부채 혹은 은혜를 입고 있다는 것을 일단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알고 항상 감사해야 한다는 거죠. 어, 야, 내가 잘났으니까, 내가 일했으니까, 내가 돈 벌었으니까, 이거는 내가 돈 벌었으니까 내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굉장히 오만입니다. 네, 이 모든 것은 다 자연에서 왔기 때문에 왜 내 것이 없는지, 어, 그거는 따로 제가 영상을 한번 마련을 하겠고요. 어, 일단은 오늘은 운을, 어, 어떻게 하면 좋게 하느냐, 도덕적 부채를 항상 생각해야 되며, 어, 그 도덕적 부채를 갚아 나가야 된다. 그래서 이 사회에 어떤 학교 선생님이시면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으로 이 사회에 환원을 하는 것이고, 가수들은, 어, 노래를 아주 감미로운 목소리로 하는 것으로 사회에 환원을 하는 거고, 저는 또 치과의사니까 임플란트하고 뭐, 어, 크라운 덮어 씌우는 거하고 신경치료하고 이렇게 치과 치료하는 것으로 환자분들한테 또 사회에 환원을 하는 거겠죠. 어, 사회에서 많은 것을 은혜를 얻고 도덕적 부채를 지고 또 다른 쪽으로 베풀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또 많은 분들한테 어, 어떤, 어, 이걸 전달함으로써 또 그분들한테 인생에 도움이 되도록 이렇게 돌고 도는 게 이 사회라는 겁니다. 음. 이 책에 또 기억나는 말이 하나 있는데요. 뭐냐 하면 운을 읽는 변호사에서 음, 사람에게는 운이 있다. 그 운이 있는데 그, 그걸 이제 천운이라 합시다. 천운. 어, 그걸 하늘이라 하든 하나님이라 하든 어, 신이라 하든 부처님이라 하든 어찌됐거나 그런 절대자, 절대자가 있다고 쳐요. 그걸 이제 이름하여 이제 하늘이라 합시다. 하늘이라 하면 그 사람의 운을 결정하는 거는 하늘의 뜻이라는 거죠. 하늘의 뜻, 신의 뜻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신의 뜻이라고 해서 어, 끝이 아니고 그 신의 뜻을 움직이는 게 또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게 닭과 달걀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제가 제 딸아이를 키우면서 그걸 이제 느꼈어요. 어떤 거냐면 어, 제 딸아이가 어떤 컴퓨터 게임기, 뭐 닌텐도 어, 들어보셨죠? 닌텐도 게임을 이렇게 게임기를 막 사고 싶어 했어요. 사고 싶어 하니까 애 엄마랑 이렇게 모종의 거래를 하더라고요. 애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고 이렇게 이렇게 매일매일 요거 지켜주고 육 개월 동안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닌텐도를 사주겠다 이렇게 하니까 제 딸아이가 오케이 한 거예요. 오케이 하면서 매일매일 엄마가 어, 닌텐, 닌텐도 저 멀리 도망가는 거 보이나 <laughs> 이렇게 하면서 하니까 어, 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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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 친구가 또 그 닌텐도를 사고 싶어서 닌텐도 그 이상의 가치를 하더라는 거죠. 그 쪼매난 애가. 그걸 보면서 하, 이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냐면 음...
닌텐도를 사주고 안 사주고는 사실 제 딸아이 입장에서 봤을 때 부모인 저한테 달린 거예요. 제가 경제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사주거나 안 사주거나 제 마음에 달린 거죠. 제 결정에 달린 거죠. 그런데 그 마음이, 제 결정이 결국에는 제 딸아이한테 달렸다는 겁니다. 제 딸아이가 닌텐도를 강렬하게 원하고, 강렬하게 원하지도 않으면 제가 사줄 리가 없겠죠. 아무리 뭐 경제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없다 하더라도 불필요한 걸 제가 부모로서 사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도움이 안 되는 거를. 그렇지만 이 친구가 어 정말 그 닌텐도를 가지고 싶은 열망이 강렬하고 어 그 닌텐도를 가지고 싶은 강렬함 때문에 다른 거를 희생해서까지 내가 이 닌텐도의 가치, 아, 부모로서, 부모가 봤을 때, 부모의 눈으로서 닌텐도의 가치보다 훨씬 더 많은 거를 이 친구가 어, 그렇게 하고 또 그런 걸 얻어간다면 저로서, 부모로서 닌텐도를 안 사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저, 저는 뭐 닌텐도 그거 하나 사주는 거는 아무렇지도 않으니까요. 제가 제 딸아이한테 도움이 되는 거라면 얼마든지 사주고 싶죠. 아, 이 마음이 부모의 마음이고 이 마음이 결국 신의 마음이구나, 그분의 마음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분은 우리들한테 뭐든지 다 해주고 다 해주고 싶은데 어, 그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춰야지 해준다는 거예요. 자격을 갖추지도 않았는데 어떤 돈을, 이렇게 큰 돈을 운영할 수 있고 쓸 수 있는 그런 자격과 권한과 능력을 갖추지도 않았는데 그 돈이 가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그 사람한테 불운이 돼버린다는 겁니다. 불행이 돼버린다는 겁니다. 그 돈으로 남을 억압하고 잘난 체하고 이렇게 헛된데 뭐 술집에 가서 돈을 다 써버린다든지 아니면 노름하는데 어, 주식하는데 그렇게 투기하는데 그렇게 다 써버린다면 결국에는 그 어떤 복권이 당첨됐던 그런 것이 그게 결국에는 이 한 사람의 인생을 엉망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불운의 씨앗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신께서 어, 그분께서 그렇게 안 하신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어, 제가 부모로서 어떤 게임기를 어, 이 친구가 딸아이가 원한다고 해서 마음껏 바로 이렇게 사주지 않는 것과 똑같구나 하는 부모의 심정이 똑같구나. 그, 그분의 마음이랑 부모의 마음이랑 원래 왜 자식이라 하잖아요. 하나님의 자식이라 이렇게 하는 것처럼 부처님의 또 야, 어, 자식이라 이런 내용도 나오잖아요. 아, 그것과 똑같구나. 그래서 다시 원론적으로 돌아가면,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어, 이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은 하늘의 뜻이고, 그 하늘의 뜻을 결정하는 것은 결국 사람이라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 뭔가를 희생할 각오를 해야 돼요. 그렇다면 희생할 것 같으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게 희생할 것 같으면 나는 희생 안 하고 안 받을란다. <laughs> 이렇게 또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사람마다 특기가 다 있습니다. 특기가 다 있어가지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임플란트 하는 거 아무런 노력도 아니죠. 어, 이미 다 익숙해져 있고 이미 아는 기술이고 하니까 임플란트를 많이 하게 되면 그만한 가치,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려운 술식이고 그렇게 하지만 저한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가수한테 노래하는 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지만 나훈아 가수가 밖에서 노래 한 곡 딱 하면 여러 사람들, 여러 부모님들을 기쁘고 즐겁게 해주지 않습니까? 그 가치를 따지자면 나훈아 씨 노래 한 곡 하는 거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는 아무것도 아닌데 다른 사람한테는 엄청난 가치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피카소가 그림 하나 그리는 거, 그 노력은 요만큼의 노력이지만 다른 사람한테 이게 엄청난, 벽에 딱 걸어 놓으면 엄청난 그 가치가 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하라는 거죠. 나한테는 아무런 어, 사소한 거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큰 가치가 되는 그런 거를 모든 사람이 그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모든 사람이 그걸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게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네, 그거를, 그게 없다면 개발을 해야지요. 네, 개발을 해서 자기 개발을 하고 책을 보고 어떤 강의를 듣고 어떤 고통을 받으면서 깨우침을 얻어야 되죠. 그렇게 하면서 부모님이라든지 어떤 주변 사람들한테 조언을 얻고 스승님한테 배움을 얻어야 되죠. 배움을 얻어서 어, 남들과 차별화된 뭔가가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체력이든 지혜든 용기든 열정이든 뭐든 끈기든 뭐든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남들보다 특화된 거. 그렇게 해야 그거를 바꿔가면서 내 지혜를, 내 노동력을, 내 목소리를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뭔가를 바꿔가면서 사회에 뭔가를 얼마, 얼마만큼 기여를 해야 내가 이, 이 기여했는 만큼이 그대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게 돈으로 돌아오든 운으로 돌아오든 어떻게든 내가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밑거름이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인과의 법칙이고 어, 인연과보의 원리인 겁니다. 카르마의 법칙입니다. 법칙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물이 위에서 흐르듯 자연스러운 겁니다. 예. 그래서 어, 하늘의 뜻이라고 어, 내 뜻이 아니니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늘을 움직이는 것, 그게 바로 사람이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고, 내가 아, 하늘을, 내가 그분의 뜻을 바꿀 수 있는 존재다. 제 딸이 어, 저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자, 본인이 제 딸이 닌텐도를 가질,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제 뜻에 있는 게 아니고 제 딸아이의 그 각오에 달린 거다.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고 어, 인생을 주인된, 주인되게 어, 주체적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화이팅! 어, 희망을 가지시고 어, 내가 이 세상을 다 바꿔나갈 수 있다. 어, 그거를 어, 믿는 게 아니고 아시기 바랍니다. 알게 되면, 진짜 알게 되면 믿을 게 없습니다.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알게 되면 인과의 법칙도 믿어, 믿는 게 아니고요. 어, 알게 되면 모든 게 끝납니다. 네. 음. 음. 자녀 교육도 그렇고 모든 게 인과의 법칙만 제대로 알게, 알게 되면 많은 것들이 예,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귀한 시간, 네, 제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명버섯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